우리가 찾자.
아, 너무 좋아요.
가능?
어.
음.
아니 잠깐 너무 모기업들이 앞에서 말해서 나 너무 당황스러워.
저 이야님 한마디에 바로 파악했어. 밤은 밤에 온다. 다 들켰어, 다 들켰어.
어, 뭐야? 츠밍님 안녕하세요?
츠밍님 길드 있으세요?
네. 저는 이미 있습니다.
아, 아깝다.
잠시만요.
인젠데.
응. 아, 대박.
아니 길드 구하고 계신 거예요?
길드 1이요.
아니, 길드 원을 구하고 있어요.
우리 길드장님한테 얘기해야 되나? 아 잠깐만. 저 죄송합니다.
어?
일단 면접만이라도.
길드 아 면접을 보고 한번 결정해 보시겠어요?
<laughs> 아니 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길드장님
안 돼요?
아니 탈퇴 안 하고 그냥 면접만.
혼나, 혼나, 혼나.
맞아.
탈퇴 안 하고.
면접만. 네.
어.
저희가 츠밍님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으니까
아.
저희 사실 저희 둘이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서로 이제. 어 맞아.
네.
츠밍님 멀리서부터 지켜보고 있어.
츠밍님 어때? 하면서 네.
맞아요.
어. 저 갑자기 부끄러워지는데 저 그 이렇게 숨어도 되나요?
아 좋아요. 그 부끄러워하는 모습도 저희가 다 보고 있어요.
<laughs>
누구 어떤 길드예요?
신라길드요, 신라길드.
아 거기?
음. 저희 그 임자가 있는
아쉽다.
그니까.
몸이라서 그 네 뺏기면 좀.
의리가 있네. 의리가 있는 모습이 더
의리 맞아. 더 끌리는데?
끌리는데요.
더 갖고 싶다. 혹시 생각 바뀌시면 언제든지 귓말 주세요.
<laughs> 아 그럼 그 면접이나 한번 볼까요? <laughs>
아, 그럼요.
일로 오세요.
저거.
여기 앉으세요. 여기.
<coughs> 네.
일단은 방송하는 플랫폼이랑 나이 알려주세요.
저 방송 플랫폼은 지금 치지직이랑 아프리카 동출하고 있고요.
음.
동시송출.
나이는 지금 1200 조금 넘었습니다.
1200살.
조금 넘었습니다.
음. 그 나이는 제일 그 많으시지만 저희 길드가 계급제거든요.
네.
막 더 어린 사람들이 막 막말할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저 약간 M 쪽이라 괜찮은 거야?
그런 거.
<laughs>
아, 오, 오.
아 대신에 그 명령 내릴 때 쪼끔
어?
좀 섹시하게 내려주시면
어, <laughs> 어, 이상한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츠밍님.
우리가 감당하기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지.
아무래도 1200년을 사셨다 보니까 저는 32년밖에 못 살아서 그릇이 너무
저, 그 그릇이 조금
아 근데 그것도
저희가
안 될 것 같.
있고 그 아까 저 지켜보고 계셨다는데 혹시 들으셨나요?
어떤 걸?
못 들으셨나요 혹시?
어떤 걸요?
그 저에 대한 깨마통님께서 저를 샤라웃을 하셨어요.
<gasps>
어떻게 샤라웃을?
이번 마카오톡에 기대가 많다고.
아 기대가 많다고?
아, 츠밍님께 기대가 많다고.
네 네 네.
아.
근데 왠지 혹시 아시나요?
저도
왜죠? 알려주세요.
그
심상치 않은데?
남씨입니다.
네?
네?
남자라고요?
네.
남자라고요?
네네네. 맞아요.
남자라고요? 남자라고요?
남스요, 남스.
남자라고요? 우와, 우리 사람 진짜 잘 봤다, 언니.
<laughs>
남자라고요?
네. 네네. 맞아요. 아니 근데 그 체인저 이런 게 프로그램 쓴 거 이런 거 아니고 진짜 그냥 목소리예요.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근데 너무 자연스러워서 약간 실제로 보면은 구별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몰랐어요.
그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이걸로 먹고 살지. <laughs>
아니, 웃음소리도 여자인데?
우와. 그니까 우와.
우와. 신기하다. 그러면은 방송에서 남자 목소리는 안 내는 거죠?
한 번도 낸 적 없어요. 2년 반 정도 하는데 한 번도 낸 적 없어요.
와.
더 막 그런 사람들이 시키지 않아요? 좀 낮게 말해, 굵게 말해보라고 시키지 않아요?
제가 그 DM 하시면 그 원래 목소리는 들려드려요. <laughs>
네?
진짜요?
어, 뭐야?
뭐 방송 끄고?
방송, 비방으로?
아 네. 비방이면은 들려드리긴 해요. 원래 방송 끄고는 네.
오늘 방종 언제 하세요?
어.
츠밍님 지금 길드 마음에 드세요?
네. 그럼요. <laughs>
뭐 하는 길드예요?
저희 1위 노리는 길드입니다.
어, 전투길드구나.
아. 그러면은 이렇게 막 노가리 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맞아.
어. 뭐 아무도 없겠지. <laughs>
<laughs>
근데 이렇게 면접을 보신다는 게 그래도 조금 마음이 100% 거기가 아닌 거 아닌가요?
아 용병 정도는 뛸 수 있다.
아, 용병. 또 용병이 있으면 좋죠.
맞아요. 알겠습니다. 저희는 일단은 길드가 없는 사람을 구하고 있어서 츠밍님은 너무 아쉽지만
맞아요.
아
맞아요.
함께할 수 없네요.
아쉽다. 젠장.